월요일에는 안양 갔다가 화요일날 대전 갔다가 수목 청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피부가 완전 맛이 간 거예요. 아, 힘들어 죽겠다. 바쁘다 바빠 진짜. 아유, 너무 바빠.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저의 일주일의 영상, 일주일 아침이라서 말이 많이 꼬이는데요. 이번 영상에서는 일주일 동안 저랑 함께 브이로그로 한번 만나보시죠. 개강을 하고 벌써 9월 중순이거든요. 첫째 주에는 제가 출장 때문에 한 주를 날리고, 둘째 주 때 학생들 만나서 OT 진행을 하고, 그 다음에
500m 앞 신정교 방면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100m 앞 유턴입니다.
셋째 주 때는 또 추석이었지 않습니까? 그래서 또 못 만나고
300m 앞 신정교 방면 도시 방향 우회전입니다. 주행하세요.
그래요. 아시다시피 제가 현재 2024년도
잠시 후 도시 방향 유턴입니다.
얘를 꺼버리 참 말이 많아.
분홍색 차선으로 주행하세요.
아주 친절해. 아침에 꼭 요렇게 편의점에서 요깃거리를 사서 타는 편입니다. 일단 학교 도착해서 다시 카메라 켜도록 하겠습니다. 학교 도착을 했고요. 아직 30분 정도 시간이 남아서 와꾸를 조금 꾸미고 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와꾸 정리는 이 정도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아직까지 학생들이랑 내외를 하는 사이여가지고요. 올라가면은 영상을 많이 못 남길 수도 있긴 한데 오늘은 특별한 날이니까 최대한 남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오전 수업 끝났는데요. 또 학생들이 많다 보니까 제가 영상 찍기가 조금 뭐 해가지고 또 소극적으로 영상을 찍고 앉았습니다. 지금은 점심 먹으러 갑니다. 여기 안에 교직원 식당 있거든요. 생선가스. 여기가 제가 강의하는 강의실인데 학생들이 계속 있어가지고 따로 영상은 많이 못 찍었습니다. 퇴근. <coughs> 아우, 목이 너무 아파요. 오전 오후 내도록 혼자만 떠들었더만. 아우, 이거 쉽지가 않네. 시청각 자료를 더 늘려야겠다. 월요일엔 연성대학교에서 수업 끝나고 이제 해가 지기 전에 집에 가가지고 로이 밥도 주고 잠시 휴식을 좀 취했다가 그 다음에 오늘 저녁에는 대학원 수업이 있거든요. 이따가 대학원 가가지고 수업 듣는 모습도 조금 남겨볼 수 있도록 할게요. 지금은 묵언 수행이 조금 필요할 때입니다. 말을 너무 많이 하는 거야. 그리하여서 카메라는 잠시 안녕. 사람이 많아 브이로그도 심히 걱정되네요. 저는 집에 돌아왔고요. 우리 로이 선생님이랑 같이 주무시기 전에 해야 할 일이 있어요. 그만 먹고 장비를 하나 새로 산 게 있거든요. 집에서 콘텐츠를 촬영을 하다 보니까 조명이 아쉬운 거야. 촬영할 때 쓰는 조명이 제가 너무 시원치 않아가지고 이렇게는 못 산다 생각이 들어서 쿠팡질을 했습니다. 크리에이터 신우님한테 조명 어떤 거 쓰는지를 좀 물어봐가지고 제 인생의 가장 비싼 조명을 지금 구매를 했는데요. 이거 조명 세팅을 해보고 내일 또 수업을 준비를 해야 되거든요. 이 대가리는 설치를 했고 여기다가 연결하고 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오씨, 미쳤다. 와, 진짜 밝다. 와, <laughs> 미친. 여러분, 어머 세상에. 여기에서 찍는다. 이 어두운 집이 확 밝아지네. 어머 세상에. 어머, 진짜 너무 밝다. 이제 여러분한테 영상을 찍을 때 한번 또 보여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어떤 결과물이 나올지 저도 좀 기대가 되네요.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화요일입니다. 지금 제가 영등포역에 왔는데 제 기차 시간이 6시 48분이거든요. 어머머머머 세상에. 이렇게 제가 막 급박하게 움직일 게 아닌데 집 앞에 놓고 이렇게 집에 내려와가지고 바로 다시 왔다 갔다 한다. 영등포역은 새마을 아니면 무궁화인데 아, 힘들어 죽겠다. 열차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빨리 가도록 하겠습니다. 대전역 내리면 우송대가 바로 보여요. 택시 타면은 기본요금입니다. 안녕하세요. 우송대학교 서캠퍼스 쪽으로 부탁드립니다. 사실 오늘 오전에 우리 학생들이 조금 더 도움될 만한 그런 실무 강의를 듣는 자리를 마련을 했거든요. 저도 오히려 들으면서 공부를 많이 했고 점심을 배달 음식을 시켜봤는데 바깥에 나가기가 너무 몸이 피곤해가지고 강의실에서 먹고 환기시키고 오후에는 옆 강의실에서 수업을 해야 되거든요. 세상에, 내가 일회용품 안 받기로 했나봐. 수저가 없네요. 곤란하네. 아, 놔. 일회용. 직장인 분들은 공감을 하실 텐데 점심만큼은 혼자 조용히 먹는 걸 저도 어떤 순간 선호하게 된 것 같아요. 유튜브가 내 밥 친구다.
갑자기 또 대전역입니다. 제가 오후에 열심히 수업을 하고 있었거든요. 어느 학생이 갑자기 제 말을 조심스럽게 끊으면서 교수님 다음 수업 시간 때문에 수업 마치셔야 돼요 막 이렇게 얘기하는 거예요. 알고 봤더니 제가 3시간짜리 수업이 아니라 2시간짜리 수업이었어요. 너무 기분이 좋다. 수업 마치고 저는 이제 제 기차를 기다리고 있습니다. 자, 안녕하십니까. 갑자기 이 왁구가 좀 바뀌어서 여러분들 많이 당황하셨죠? 저도 <laughs> 오프라인 삶 속에서의 저의 모습과 또 이렇게 리뷰를 위한 저의 모습이 다르다라는 거를 또 새삼 한번 느끼게 되네요. 제가 월요일에는 안양 갔다가 화요일에는 대전 갔다가 수목, 청주 왔다 갔다 하다 보니까 옛날만큼 꾸미고 학교를 다닐 수가 없겠더라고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오늘 여러분께 또 이렇게 좀 꾸며진 모습 보여드리는 이유가 가을철을 맞이해서 우리 비레디 선생님들께서 기존에 나왔던 블루 쿠션을 아예 리뉴얼 해가지고 새로 나왔다라고 해서 여러분께 조금 소개를 해드리려고 합니다. 뭐 사실상 <laughs> 뭐 말하기도 민망하지만 이 비레디 블루 쿠션 같은 경우에는 저의 유튜브 채널에서 아마 최다 출연한 쿠션 중에 하나가 아닐까라고 생각을 하는데요. 그도 그럴 것이 남성분들을 위한 쿠션으로 나왔던 게 처음이었어요. 그리고 아직까지도 쿠션은 대한민국의 거의 기술력이라는 거 여러분들 다들 알고 계시죠? 외국 브랜드들도 대부분 다 쿠션은 까보면 Made in Korea랍니다. 그 안에서도 남성 피부를 계속 연구하고 피부 톤을 고민해서 나왔던 쿠션이다 보니까 뭐 명실상부 이제 거의 아모레퍼시픽 안에서도 굉장히 잘 나가는 브랜드 중에 하나인데, 그런 거를 등에 업고 새롭게 더 좋아지게끔 출시가 되어서 여러분께 소개를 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성분적인 거나 디테일적으로 좀 많이 개선이 된 것 같더라고요. 첫 번째로는 이게 화장막이 유연해져서 우리 표정주름 같은 것들 지을 때 자칫 이 쿠션 같은 거 잘못 바르고 나면 이런 데 막 끼는 거 있죠. 그리고 요런데 무조건 제품 탓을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제품 탓인 경우도 있어요. 근데 얘는 특히나 또 남성분들이 많이 사용하는 쿠션이다 보니까 최대한 그런 것들 없도록 이제 만들어졌다라는 게 여러분께 첫 번째로 말씀드리고 싶은 포인트이고요. 그리고 이 버전 때 간혹 이제 남성분들께서 이 사용감에 있어서 쩝쩝거린다라는 그런 느낌을 받으시는 분들이 계셨었나 봐요. 비레디가 캐치를 해서 그런 것들이 최대한 개선이 돼서 일반 사용자분들이 썼을 때 사용감에 있어서 많이 개선이 됐다라는 거를 여러분께 두 번째 포인트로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발림성도 개선이 되었고 그와 비례해서 지속력도 좋아졌다. 그리고 파우더 분산 기능이 들어가 있어서 우리 또 남자분들 저처럼 여기 모공부자이신 분들 있죠. 그리고 유분 폭발하시는 분들, 그런 분들께 추천드리기 너무 좋은 제품이라는 거 다시 한번 말씀드립니다. 그리고 투과율이 굉장히 좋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피부 메이크업을 하실 수 있다라는 장점도 가지고 있는 쿠션이라고 생각을 하고요. 그런 걸 좀 강조를 해드리고 싶습니다. 왜냐하면 메이크업을 했을 때 최대한 티가 덜 나면서 그냥 정리된 느낌이어야 된다고 저는 생각을 하거든요. 그런 것들을 가능하게 해주는 쿠션은 뭐다? 비레디 블루 쿠션이다. 제가 진짜 이번 주 사이에 수면 부족에 스트레스 받고 뭐 이런 일들이 있다 보니까 피부가 완전 맛이 간 거예요. 이 주변에 완전 확 열꽃 올라온 것처럼. 근데 그런 게 이제 조금씩 진정되고 있긴 한데, 이런 것들도 이제 커버할 때 기본적으로 이제 쿠션 하나만으로도 어느 정도는 커버가 된다라는 것도 여러분께 보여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컬러는 애초에 처음 만들어졌을 때부터 군더더기 없이 너무 잘 만들어졌어요. 이 제품이 이렇게 바뀌었을 때 컬러적인 것까지 너무 바뀌면 어쩌나 라고 제가 좀 걱정을 했거든요. 왜냐하면 테스트를 할 때 제가 요거 이제 완제품 나오기 전부터 좀 쓰면서 테스트를 했었는데 다행히도 컬러는 건들지 않으셨대요. 비레디 블루 쿠션 같은 경우에는 컬러 이슈는 없다. 1호부터 5호까지가 있어요. 1호는 남자분들 중에서도 피부톤이 원래 좀 밝다 하시는 분들, 21호나 22호 쓰셨던 분들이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 2호 컬러 같은 경우에는 23호 쓰셨던 분들은 무난무난하게 잘 맞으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3호 제프리 컬러 같은 경우에는 보통 25호 정도 쓰시는 분들 들어오시면 될 것 같고요. 4호 컬러 같은 경우에는 태닝을 열심히 하셨던 분들 같은 경우에는 4호 컬러 쓰시면 될 것 같습니다. 5호 ON 컬러는 도저히 컬러 못 찾아서 포기했던 분들께서는 이 ON 컬러를 한번 테스트를 해보시면 너무 만족스러우실 거예요. 총 5가지 컬러 중에서 제가 말씀드린 가이드대로 컬러 선택을 해주시면 되겠고, 만약에 내가 그래도 잘 모르겠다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에는 그냥 3호 제프리 컬러 무난무난하게 사용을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인터넷에서 구매하시는 분들은 알아서 이제 제품 리뉴얼 됐으니까 리뉴얼된 버전으로 비레디에서 보내주실 건데요. 오프라인에서 구매하실 분들은 한동안에는 이렇게 혼용해서 판매를 할 수도 있거든요. 그걸 어떻게 구분하는지를 간단한 팁을 좀 알려드리도록 할게요. 9버전, 신버전의 단상자를 제가 가지고 왔는데 앞면은 크게 변화가 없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보면 좀 구분이 어렵고 옆면으로 좀 구분을 해볼게요. 9버전 같은 경우에는 컬러 차트가 여기 보여지거든요. 신버전에는 피부과 테스트 완료, 유수분 밸런스가 쉽게 무너지는 피부에 수분과 활력을 불어넣는 비레디만의 스킨 솔루션이 들어가 있다, 뭐 이런 것들. 뒷면에도 보시면 이 제품명 밑에 새로 나온 쿠션의 단상자 같은 경우에는 자외선 차단 기능성 화장품이라는 문구가 여기에 있고요. 9버전 같은 경우에는 옆에 있어요. 그러니까 옆면 이거 다른 점, 뒷면 다른 점, 요것만 인지를 하시고 구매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다시 여러분들은 저희 브이로그 찐 저의 <laughs> 평상시 모습을 또 보러 가시죠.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지금 시간 5시 27분. 오늘은 청주에 가는 날입니다. 일단 지금은 로이 아침밥을 먹여야 돼가지고 식기를 좀 씻고 있습니다.
제가 도파민 중독자로서 어제 새벽에 알고리즘 신께서 저한테 이것저것을 많이 보여주셔가지고 잠을 좀 설쳤습니다. 제가 이 영상 올라가고 아마 다음 영상으로 저희 랜선 집들이 룸투어 하는 거를 보여드릴 텐데 집 정리를 싹 한번 했거든요. 최대한 그 깨끗한 상태를 유지를 하기 위해서 저도 바로바로 치우고 얼마나 오래 갈지는 모르겠지만 할 수 있는 데까지 해보는 걸로. 오피스 공간. 새벽 6시에 신도림에서 출발하는 2호선 열차를 타고 교대역으로 갑니다. 학교 도착했습니다. 아직까지는 학생들이 없어서 또 자신있게 영상을 켰습니다. 곧 벙어리가 되겠지만요. 학생들 오기 전에 예의를 차려야 하기 때문에 얼굴에 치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예의를 갖춰야 된다. 예. 오늘은 평소에 계속 3호를 발랐었는데 오늘은 2호를 한번 발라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진짜 잘 발려져. 기존 거에 비해서 펴발림성이 많이 개선이 된 것 같아요. 확 그냥 아주 화사해지는구만. 오전 수업 진행하고 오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제 점심 먹고 다음 수업 때까지 시간이 좀 비어가지고 여기 크리에이터 공간 있거든요. 여기 안에서 좀 쉬려고 하고 있습니다. 초콜릿 하나 하면서 유튜브 보면서 쉬는 시간, 제 소중한 쉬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 축전이 어디 있지? 여러분, <laughs> 제가 신기한 곳에 왔습니다. 여기가 어떤 곳이냐? 학교랑 도보로 이동 가능한 에어비앤비를 제가 처음으로 잡아봤습니다. 룸투어 한번 싹 같이 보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여기가 제가 있었던 주방, 그 다음에 세탁실 있고요. 이렇게 문, 미닫이라고 하나? 이렇게 방이 있습니다. 침대랑 침구가 있고요. 두 번째 방, 여기에도 큰 침대가 이렇게 놓여져 있습니다. 침구가 되게 많아. 그 다음에 맞은편에 또 다른 방. 욕실 아직 안 들어가 봤는데 깔끔해요. 오, 나름 일회용 칫솔도 있어. 수건도 굉장히 <laughs> 가지각색 이런 감성. 서원대학교에 출장을 오게 되면은 매번 이제 웬만하면은 그 운전을 해서 다녔기 때문에 학교 근처에 마땅한 숙소가 없어가지고 맨날 저기 다른 대학교 근처에 모텔이나 호텔 같은 데 가가지고 묵었었는데 2학기 때는 제가 도저히 청주에 차를 운전해서 오기가 너무 힘든 거예요. 여기 에어비앤비를 그나마 학교에서 도보 15분 레트로하고 괜찮네요. 오늘 컨디션이 막 썩 좋은 편 아니어가지고 휴식을 취하고 내일 아침 또 수업 있어서 수업하고 서울로 올라갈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수업 끝나고 정류장 갑니다. 여기는 안양천입니다. 우리 로이 씨랑 함께 여기서 조금 뛰어놀려고 왔습니다. 이제 날씨가 선선해져가지고 산책하기가 아주 좋습니다. 오늘 대학원 수업 2개가 있는 날이거든요. 그래서 얘 산책하고 저녁에 수업 들으러 갈 수 있도록 할게요. 바쁘다 바빠 진짜. 아유, 너무 바빠.
I walked all the way.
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프라이데이, 금요일입니다. 거의 지금 민낯의 끝판왕. 샤워 후 집에서 바로 나옴. 지금 굉장히 날 것이에요, 얼굴 자체가. 제가 월, 화, 수, 목 이렇게 4일 동안에 학교 나가는 스케줄 다 있고, 그 다음에 대학원 스케줄도 있고, 이렇게 다 밀어 넣었고, 금요일 하루는 뭐가 됐든 간에 제가 off가 좀 필요하고 또 스페어 타임이 필요하다 보니까 자체 휴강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어떤 일을 할 것이냐, 지금은 제 와꾸를 또 돌리러 갑니다. 이것도 저에게는 일이에요. 어찌 보면 지금 날씨가 또 싹 바뀌다 보니까 제가 그 비레디 쿠션 리뷰할 때도 보여드렸겠지만 입 주변의 피부가 지금 싹 갈고 있거든요. 이게 뭘 잘못 먹었는지 단순히 스트레스, 수면 부족 때문인지, 여기가 완전 날아가고, 어쨌든 그런 여러 가지 이유 때문에 피부과 가서 진단을 좀 받고, 점심은 오랜만에 빕스 가려고. 빕스. 저녁에는 머리카락 또 돌리러 갑니다. 오늘은 거의 뭐 뷰티 데이네요. 가을 날씨가 참 좋아요. 저는 이 구름 보면 그렇게 설렙니다. 저기도 아주 구름이 예쁘다 예뻐. 막 이건 자잘자잘한 게 막 올라오고.
너 언제 떠나?
일요일 날 출국입니다.
어떡하냐. 저게 막 다 짜야 되는 상황인 거거든. 오늘은 좀 짜고 갑시다.
빕스에 왔더니 인건비가 줄어든 행태를 보고 계십니다. <laughs> 오 세상에. 아직까지 직진밖에 못하나 봐. 빕스 왔는데요. 스테이크 하나 또 시켜볼라고요. 괜찮습니까?
안녕하세요 여러분. 지금은 저녁이 되었고 남들 불금 즐길 때 책상 한켠에 앉아가지고 과제를 좀 했습니다. 저녁에는 제가 지금 머리 이거 제가 2주 텀으로 항상 머리를 자르는데 이번에는 계산을 조금 텀을 두고 했다 보니까 2주를 넘었더니 <gasps> 막 미치겠는 거야 이게. 내가 막 못생겨지고 그래가지고 불금에 남들 다 놀러 다닐 때 저는 단장하러 갈 겁니다. 머리 지금 너무 길어서 봤어 내가. 이번 주 너무 힘들었다.
그래?
뭐 2주 좀 넘었어요.
얼마 만에 온 거지?
어차피 야, 옆에 봐봐라.
염색도 오늘 하나요?
근데 진짜 내 흰머리 때문에 요번에 또 너무 고생을 했어.
응. 저번에 안 했나?
안 했어. 여기도 봐봐.
아, 어.
여기도 못생긴 상태에서 누군가를 만나는 게 참 쉽지가 않구나. 딱 이발까지 하고 집에 왔습니다. 48시간이 모자란 우리 션교수 씨의 일주일의 생활을 담아보았는데 여러분들 어떠셨는지요? 재밌게 보셨기를 바라면서 이제 금요일 밤을 즐겨볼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얘는 맨날 나를 이렇게 정복하고 싶을까봐. 내 입냄새 공격. <laughs> 푹 쉬고 다음 영상에서 여러분 또 건강한 모습으로 또 예쁜 모습, 멋있는 모습, 잘생긴 모습은 모르겠고 아무튼 그런 모습으로 여러분 뵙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행복한 밤 보내세요. 안녕. 로이도 안녕. 안녕.
Loving you makes the stars shine brighter. Yeah. One step closer to the halo. Yeah. We are what we.